네, 명절을 지내고 이렇게 주일을 맞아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됨을 참으로 기쁘게 생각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산상변모 주일입니다. 아, 흔히 우리가 변화산이라고 일컫는 산에서 아, 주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아, 이제 삼 일 후가 되면은 수요일부터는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어, 저희 모두가 다 함께 이 산상변모주일을 맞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어, 함께 나눌 말씀으로 해당 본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어, 우리가 지금 이제 맞이한 이 산상변모주일의 변화산과 잠시 후에 있을 사순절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변화산 사건의 바로 직전에 있었던 일과 관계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는 조금 전에 주님께서 바로 메시아시라는 신앙 고백을 드렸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인데요. 그러자 이제 주님께서는 비로소 처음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실 것과 삼 일 후에 부활하실 것을 거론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것이고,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대제사장의 무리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아서 죽임을 당하시고 제삼 일에 살아나실 것을 최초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이제 엿새가 지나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기록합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다음에 일주일이 지나신 후에 처음 주님께서 하신 일이 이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여기 이 변화산에서 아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일을 맨 처음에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겠습니까? 장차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 부활의 영광을 먼저 선보이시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맛보신 것, 맛보게 하신 것 아닙니까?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십자가를 견딜 수 있도록 자신이 먼저, 그리고 제자들도 이 십자가를 견딜 수 있기 위해서 영광을 먼저 맛보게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스물두 살에 군대를 갔는데요. 논산훈련소 제이십팔 년대, 예, 훈련 막바지는 아시듯이 완전 군장을 하고 사십 킬로미터를 행군하는 겁니다. 자, 이제 한밤중에 밤새껏 걸어야 되는데요. 자, 걷기 시작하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초콜릿이 생각이 납니다. 사과 한 입이 생각이 납니다. 옆에 시냇물이 졸졸졸, 이 소리가 얼마나 청명하게 들리는지 모릅니다. 자, 이 훈련만 마치면, 이 군 생활을 마치면 마음껏 먹어야 되겠다. 엄마, 면회 올 때 초콜릿 가져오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작은 것으로도 우리가 힘든 훈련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변화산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영광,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영광스러운 모습, 이제 잠시 후면 경험하실 엄청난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실 힘이 바로 그 영원한 영광스러운 모습에서 얻으셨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시간의 순서상으로는 십자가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부활이 옵니다. 그러나 이 험한 십자가를 견딜 수 있는 힘은 부활의 영광을 먼저 맛보고 안 다음에 그 다음에 십자가의 고난을 견딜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변화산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변화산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줍니까? 우리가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오라는 초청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니까 주님은 세 사람의 제자를 이 변화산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지금 열두 명의 제자가 다 함께 따라왔지만 특별히 세 사람의 제자만을 이 높은 산에 데리고 올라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사람들만 지금 올라갔는데요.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열두 명이라고 하는 많은 제자들이 있지만 주님과 좀 더 가까운 제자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쉽게도 소외감을 느끼 계시리 주님과 조금 더 가까운 제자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줍니까? 우리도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오라는 초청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고불변의 신앙의 원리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기도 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기도 하는 이 신앙의 원리, 이것은 불변의 법칙입니다. 자, 그런데 이 변화산의 영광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가까이 두셨던 제자 세 사람에게만 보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지만 그 중에 몇 사람의 제자들이 성경을 기록했죠. 그런데 이 세 사람만이 성경을 기록할 때 변화산의 영광을 있는 그대로 증언하고 기록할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나머지 제자들은 그 경험이 없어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좀 더 영광스러운 것을 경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참 경쟁이 많은 세상이죠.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세상의 경쟁에서는 잠시 뒤처져도 됩니다. 여러분, 과연 앞선 것이 정말 앞선 것일까요? 뒤처진 것이 정말 내 인생이 뒤처진 것일까요? 우리는 신앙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대다수의 우리들은 뒤처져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괜찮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뒤처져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너무 안달하면서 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어떤 사람은 세상에서 앞장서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면 그것을 두고 감사하면 됩니다. 그러나 조금 뒤처질지라도 자족하는 법을 배우면 그처럼 큰 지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는 우리가 뒤처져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뒤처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 모두가 믿음의 경주자들입니다. 자, 백 미터가 되었든지 이백 미터가 되었든지 우리가 출발선상에 상에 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없이 많은 인류가, 수없이 많은 신앙인들이 출발선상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 모두에게 다 같이 일 등을 하라고 말합니다. 다 같이 일 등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될 수 있으면 전부 다 일 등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경쟁과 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가지만 생각해봐도 분명합니다. 여러분, 온 세상을 둘러보십시오. 나와 똑같은 조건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고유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특별히 이 대한민국에서 워낙, 워낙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스스로 부인하더라도, 스스로 인정하지 않더라도 막 이렇게 등수를 매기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영원한 관점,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십시오. 우리 각 사람이 고유한 인격을 가지고 우리 모두에게 내 앞으로 오라고 하나님께서는 초청하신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 안에서는 낮은 자존감은 없습니다. 신앙 안에서는 누구나 높은 자존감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가까이 오라고 불러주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고유한 존재로, 유일무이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의 경주를 다하면 됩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 교회에서는 함께 신앙의 경주를 잘 하시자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많은 경우에 나중된 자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적어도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아, 나는 많이 뒤처져 있구나. 나는 믿음이 많이 뒤처져 있구나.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정말 앞서서 경주하고 있구나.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아유, 목사님 저도 많이 뒤처져 있어요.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자고 지금 독려를 하고 있는데요. 나중된 우리가 먼저 된, 먼저 된 자의 자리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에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체적으로는 성경 일독을 올 한 해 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고요. 성경 쓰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어찌하든지 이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의 정신이 성경에서 멀어지지 말자는 의미를 가집니다. 성경적인 사고방식으로 살겠다는 몸부림의 일환입니다. 자, 삼 일 후면은 사순절이 시작되고요. 또 사, 이렇게 현수막처럼 사십 일 새벽 기도회를 내걸었습니다. 부담이 되실까봐 특별은 뺐습니다. 저부터 부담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뭐 개근상 이런 거 안 했습니다. 저, 저부터 그거 세려면 힘들더라고요. 자, 편안한 마음으로, 즐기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사십 일 새벽 기도회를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믿음의 경주를 힘써 하자는 의미입니다. 자, 요즘은 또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요즘, 어, 방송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려놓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새벽에 참석을 못한다고 하시더라도 낮에 그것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함께 마음을 같이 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경건 훈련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삼월부터 시월까지는 또 여기다 또 걸어놨죠. 그루터기 예배 회복 운동. 그루터기라고 하는 것은 밑둥이라는 뜻 아닙니까? 우리말로? 신앙의 밑둥, 아주 기초부터 우리 각 사람을 그런 사람들로 불렀기 때문에, 남은 자로 불렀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을 잘 다집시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배 회복 운동. 우리가 그렇게 무거운 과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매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마음으로 듣고 또 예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가르침들을 나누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조금 더 집중하고 조금 더 바른 예배자로 세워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합니까? 왜 이렇게 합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쉼없이 세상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간 시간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성경의 정신으로 우리의 마음을 자꾸 다, 다 잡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의 긴장이 풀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쁜 일상을 살아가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중심축을 믿음에 두고서 우리의 신앙의 정신이, 긴장이 완전히 풀어져 버리지 아니하도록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것을 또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 높은 산은 해발 이천팔백십사 미터로 알려져 있는 헐몬산, 혹은 이것을 헤르몬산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백두산이 이천칠백 몇 미터죠. 자, 백두산보다 조금 높은 헤르몬산이라고도 하고, 또 해발 칠백칠십 미터인 다볼산이라고도 합니다. 헤르몬산은 만년설이 뒤덮여 있다고 합니다. 갈릴리 호수 북쪽 저 멀리에 있는 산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다볼산은 나사렛의 남쪽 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산이고, 서쪽으로는 이제 이스라엘 이 성지의 유일한 내륙 평야인 이스라엘 평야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우리 전주시 남쪽에 있는 모악산이 칠백구십 미터 정도더라고요. 아, 다볼산하고 높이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내용만을 가지고서는 어떤 산이 정말 변화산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산들은 높은 곳에 있고 이 세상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 산들에 만약에 올라간다면 우리가 잠시 세상으로부터 벗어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터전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제삼자가 되어서 조금은 관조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 자신을 좀 더 색다른 시각에서 분명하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내 인생길에서 어디쯤 가고 있고 내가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가고 있는가, 일상의 나를 떠나서 잠시 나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변화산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영원이라는 관점에서 나를 성찰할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변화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잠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식을 떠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높은 곳이란 이 세상의 관점과 사고방식, 이 세상의 세계관을 초월하는 곳을 가리킵니다. 이 세상 전체를 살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이때였습니다. 이 높은 곳에 올라갔을 때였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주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변형되셨다고 기록합니다. 주님의 모습이 어떻게 변형되셨습니까? 성경에서 알려주시는 대로는 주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말씀합니다. 그 모습을 그들이, 제자들이 목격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니까 주님의 좌우에 다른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한 사람은 모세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아봤는지 모르겠어요. 또 한 사람은 엘리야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누굽니까? 모세오경을 기록했습니다. 율법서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엘리야는 누굽니까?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죠.
열왕기 시대에 북왕국에서 활약했던 이 엘리야 선지자, 그는 참으로 능력이 많은 선지자였습니다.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도 엘리야라 불릴 것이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대표적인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가리킬 때에 가리키는 방식이 따로 있습니다. 뭐라고 가리키냐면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모세와 선지자와 시편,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라고 하는 것은 율법서를 가리키는 것이고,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선지서들을 가리키는 것이고, 시편은 시편이나 잠언 같은 이런 경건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책들을 가리킵니다. 이 모든 것을 한, 한데 묶어놓으면 그것이 구약 성경이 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구 절을 보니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변화산에서 지금 모세와 엘리야가 주님과 대화를 나눕니다. 이 상징적인 장면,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바로 구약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장면인 겁니다. 어, 이 오늘 함께 읽으신 이 마태복음 본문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다루는 누가복음 구 장 삼십 절 이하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여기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있는 이 상징적인 장면에서 그들이 대화를 나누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그들이 무슨 대화를 나누었는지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분들이 나눈 대화는 딱 한 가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기록했다고 누가복음만 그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성경 전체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가리키고 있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는 엠마오로 이제 낙향하고 있는 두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기록합니다. 실망한 두 제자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계속 여러 시간 함께 하시면서 계속 성경을 설명해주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경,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고 있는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방대한 성경, 이 성경을 이해하는 한 가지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성경의 주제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놓고 읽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학교 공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과목과 많은 과제들이 있죠. 자, 학교 공부에 무슨 왕도가 있겠습니까? 다른 왕도가 없습니다. 왕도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핵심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방대한 양에서 핵심을 붙들고 거기서부터 가지를 치는 것입니다. 주변적인 것에, 주변적인 것을 붙들고 씨름할 것이 아니라 핵심을 붙들면 시간도 절약되고 공부가 더 수월하게 잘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 우리가 읽는 모든 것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놓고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는 것도 예수님 중심으로, 설교를 들을 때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도 예수님께, 예수님이시라면 이 순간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이런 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학생이라면 공부를 할 때도 예수님과 대화하듯이, 이렇게 대화하듯이 공부를 합니다. 자, 연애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하고 대화하면서 주님 지금 손을 잡아야 됩니까? 그래, 지금이다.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복잡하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자, 생각을 많이 할수록 우리는 골치 아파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단순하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내가 어떤 모습으로 지금 섬기기를 원하실까? 예수님이시라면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기를 원하실까? 이렇게 단순하게 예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신앙생활은 쉽고 즐거울 줄로 믿습니다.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볍다고 말씀하신 것이 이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사에 왕도가 있듯이 신앙생활에 왕도가 있으니 그것은 바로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셋째로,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한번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늘 말씀 마지막 구절에 있는데요. 다시 한번 따라서 해주십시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자, 주님이 변화하신 이 순간에 제자들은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때에 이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중간에 베드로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비몽사몽간이었을 것입니다. 뒤늦게 그는 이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습이 얼마나 영광스러웠으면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요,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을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얼마나 좋으면 여기 지금 머물고 살겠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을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요, 베드로가 이렇게 발언을 한 다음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보십시오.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엉겹결에 지금 베드로는 자기 생각나는 대로 지금 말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이 똑같은 사람이 있죠. 저는 이제 한번 생각하고 그 다음에 뒤늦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 생각하면서 말하는 것이 동시에 나와요. 베드로가 그런 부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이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도 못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엉겁결에 그는 여기 지금 머물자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것이야말로 비현실적인 말이라는 뜻입니다. 지금은 이런 영광에 머물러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세상에 나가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할 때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는 이 비현실적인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니까 주님께서 지금 변모되셔서 말할 수 없는 영광, 참 신비로운 모습 아닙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신 이 신비로운 비현실적으로 보이는 이 모습이야말로 사실은 가장 현실적이고 진실에 가까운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실에 가까운 것이 아니라 이것이 진실이죠. 이것이 참 현실입니다. 물론 신비스러운 장면이지만 우리의 발상을 전환한다면 이 영광스러운 장면이야말로 가장 현실적인 장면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야말로 우리가 잠시 머물다 가기 때문에, 우리가 찰나적이고 순간적으로 있다 가는 곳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야말로 비현실에 가까운 것이 아니냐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베드로처럼 이 세상에 살면서도 비현실적으로 그저 휩쓸려서 사는 것이 아닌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자기도 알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스스로가 무엇을 하면서 살지, 산, 사는 것을 사는지를 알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질문을 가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방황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진정한 목적지도 모른 채 그저 주어지는 대로 그저 뜻모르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설날을 지내면서요, 또 세상에 여러 가지 어지러운 소식들을 많이 듣게 되죠. 자, 그 중에 학창시절에 함부로 행동한 것이 드러나서 망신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해치고서 어찌 그 사람의 인생이 잘 되겠습니까? 그 당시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할 때는 좋았겠죠. 여러분, 여기 베드로가 이렇게 정신없이 자기가 생각낸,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있었던 이때였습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음성이 들렸다고 기록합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 오 절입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그리고 구름이 제자들을 덮었습니다. 구름이 자기들을 덮은 가운데 이 말씀이 들렸을 때에 여러분, 그것이 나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는 하지만은 얼마나 이 상황에서 두려웠겠습니까? 제자들도 두려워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 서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팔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베드로야, 너는 지금 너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도 못하는구나. 지금은 네가 말할 때가 아니다. 지금은 너희가 생각할 때가 아니다. 지금은 너희가 원하는 대로 행할 때가 아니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기록합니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말씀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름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네가 말할 때가 아니다. 너는 오직 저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스스로 너무 많은 것을 생각하지 않았는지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스스로 너무 많은 것을 결정하지 않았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많이 우리 스스로 하고자 하는 대로 행한 것이 아닌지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주도하시도록, 우리의 행함을 주도하시도록 우리 자신을 내드렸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우리 스스로를 앞세우기를 좋아했던 것을 부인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곧 사순절을 맞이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도 역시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올 한 해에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은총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